자, 2번 지문 제목은 이렇게 적어주세요. We are both leaders and followers in fluid categories. 우리는 유동적인 범주 안에서 리더도 될 수 있고 추종자도 될 수 있다. 그래서 내용은 간단합니다. 제목 그대로예요. 추종자는 그냥 단순한 부하다라는 이 관점은 오해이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바로 갑니다. Followers, 추종자들은 can be defined, 정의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전치사 구가 두 번이 나옵니다. By, 그리고 여기도 두 번째 by. 무엇에 의해서 정의되어질 수 있냐면 their position as subordinates, 얘는 부하라는 뜻이죠. 부하로서의 그들의 지위로서 정의되어질 수 있고 or 또는 by their behavior of 어떤 행동이냐면 going along with leaders' wishes. 이 리더의 바람대로 따라가는, 따르다, 따라가는, 그러니까 순종하는 그들의 행동으로서 정의가 되어질 수도 있다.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followers, 추종자들의 개념입니다. But, 그런데 followers, 추종자들은 also have power, 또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힘이냐? 따라가는 힘이 아니라 to lead, 이끄는 힘도 있다. 그래서 followers empower, 자, 추종자들은 우리 power는 명사잖아요. 명사 앞에다가 이렇게 en이나 em을 붙이면 동사가 되죠. 그래서 힘을 준다. 권력을 부여한다라는 뜻이에요. 리더들에게. 그다음에 as well as 하면은 무엇 무엇도 마찬가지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vice versa 하면은 반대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도 추종자들에게 힘을 부여할 수 있다. 이게 반대의 경우가 되겠죠. 그리고 this. 자, 여기서 말하는 이 this는 이 표현입니다. 이 추종자가 리더한테 힘을 주는 것은 has led, 이끌었습니다. Some leadership analysts like Ronald Heifetz.
자, 이 로널드 헤이페츠와 같은 몇몇 리더십 분석가들이 뭐 하도록 led 이끌었냐면, 자, 여기에서 얘는 목적격 보어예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여기 목적격 보어 표시를 해주고 뭐 하도록 이끌었냐? 바로 to avoid 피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근데 뭘 피하냐면 using the word followers 추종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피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목적격 보어가 되고 and 그리고 또 어떻게 이끌었냐면, 자, 여기는 지금 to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얘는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두 번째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보어 두 번째. 이 안에 이제 이 단어를 봐야 되는데 뭐냐면은 refer라는 단어. 그래서 refer to 그 다음에 A, 그다음에 as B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refer to A 그 다음에 as B. 얘는 무슨 뜻이냐면은 A를 B로 지칭하다, 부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두 번째 목적격 보어를 해석을 해보면 the others in a power relationship, 이 권력 관계에 있는 나머지 사람들, the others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추종자라고 불렸던 이 나머지 사람들을 citizens or constituents, 시민 또는 구성원으로 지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네 번째 문장은 서술형에 나오기 딱 좋은 문장입니다. 중요한 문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Heifetz라는 이 리더십 분석가는 is correct, 옳습니다. That 이하라는 점에 있어서. Be correct that 하면은 that 이하라는 점에 있어서 옳다라는 뜻이에요. That, 자, 이 부분이 중요해요. Too simple a view. 이 부분. 일단 해석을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은 너무나 단순한 관점. Of followers, 추종자들에 대한 너무나 단순한 관점. 그 단순한 관점은 뭐다? 추종자는 그냥 부하다. 이것은 can produce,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Misunderstanding, 오해를.
그래서 이러한 점에서 헤이페츠라는 사람의 말이 옳다. 자, 4번의 문법 too simple a view. 자, 얘죠. 얘는 지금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고 또 a라는 관사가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순서가 특이하기 때문에 항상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지금 정리를 했는데 부사 중에서 so as to how 이 부사가 뒤에 형용사를 이끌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단수 명사가 나오는 문법 구조입니다. 이거 순서 잘 봐두고 그 다음에 5번에 in modern life, 현대의 삶에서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자, wind up ing 하면은 숙어예요. 결국 이 ing 하게 되다. 그래서 결국 being both leaders and followers, 리더와 이 추종자 둘 다 되게 됩니다. And 그리고 the categories, 범주들은 can become quite fluid. 그 범주가 꽤 유동적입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유동적이다, fluid입니다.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다. 그래서 같은 단어 적어주세요. Flowable. 그 다음에 mobile. 그러니까 움직이는 이라는 뜻이죠. 또는 뭐 flexible. 다음에 자, our behavior as followers, 추종자로서의 우리의 행동은 changes, 변합니다. 이거 수일치. As our objectives change. Objectives라는 거는 이제 목적, 목표가 되겠죠. 목표가 변함에 따라. 그 예시로 자, if I trust your judgment in music, 만약 내가 음악에 있어서 당신의 판단을 신뢰한다면 more than my own, 내 자신의 판단보다 당신의 판단을 더 신뢰를 한다면 I may follow your lead. 나는 따를 수도 있다. 당신의 lead, 주도를. On, 얘는 이제 about이랑 같은 개념입니다. 무엇에 대한 주도냐면 which concert we attend. 우리가 어떠한 콘서트를 참여해야 하는지에 대한 주도. Even though you may be formally my subordinate in position. 비록 당신이 공식적으로는 직책상 나의 부하일지라도.
그죠? 자, 그런데 but 이제 또 vice versa 반대의 경우가 나옵니다. If I am an expert on fishing, 내가 낚시에 있어서 전문가라면 you may follow my lead. 당신은 나의 주도를 따를 수도 있습니다. On 무엇에 대한 주도냐면 where we fish. 우리가 어디로 낚시를 갈지에 대한 주도. 얘는 지금 다 간접 의문문이죠. Which concert we attend, 그 다음에 where we fish. Regardless of 얘는 뭐뭐와 상관없이 라는 뜻이죠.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Our formal position. 자, 첫 번째, 무엇과 상관이 없냐면은 우리의 공식적인 이 직책과 상관없이. Or, 자, regardless of라는 이 전치사에 대한 두 번째 목적어입니다. The fact, 자, 사실인데 동격의 that입니다. 어떤 사실이냐면 I followed your lead on concerts yesterday. 어저께 내가 콘서트에 있어서는 당신의 주도를 따랐다는 사실과 상관없이. 그래서 이 표현이 자주 나오잖아요. Regardless of 무엇 무엇과 상관없이. 자, 이거 같은 표현 한번 쭉 다 적어 보세요. Without regard 또는 without reference. 얘네 둘 다 뒤에 to가 붙으면 됩니다. To not for. Without regard to 또는 for 또는 without reference to 또는 for. 자, 이 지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